좋아! 이번에도 한자문까지 무사히 도착했어. 오늘 도전할 한자문 게임은 어떤 게 나올까? 정말 궁금한데?
<laughs> 이 몸이 만든 게임이 너무너무 재밌긴 하지. 그러니까 막 너무 궁금하고 기다려지고 그런 거 아니겠어? 음, 그래서 말인데, 내가 만든 게임 세상 속에 영원히 갇혀 사는 건 어때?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재밌는 건 맞지만 난 반드시 바깥 세상으로 나갈 거라고. 빨리 한자문 게임이나 설명해 주시지.
오공이나! 음, 자꾸 날 단순히 게임이나 설명하는 그런 사람쯤으로 보는 모양인데, 음, 잊지 마라. 이 몸은 위대하고 무시무시한 게임마왕이니까. 음, 어, 게임은 설명해 주겠지만 말이야. 자, 그럼 아홉 번째 한자문 게임을 설명해 주지. 이 몸이 만든 가상학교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만족시켜야 한다. 어, 뭐 그들이 얼마나 어려운 부탁을 할지는 <laughs> 네가 직접 경험해 보라고. <laughs>
위대하고 무섭긴 개뿔. 하나도 무섭지 않은걸? 하지만 한자문 게임은 또 새로운 게임이야. 어려울지도 모르겠는데? 그래도 난 도전하겠어. 아홉 번째 한자문 도전!
아유, 오공아, 물어본다는 뜻을 가진 한자가 어떤 거니?
<laughs> 선생님, 이건 저한테 너무 쉬운데요? 정답은 바로 물을 문! 왼쪽을 고르겠어. 정답입니다. 선생님이 만족하셨습니다. 물을 문.
오공아, 이번 한자 시험 문제 정답을 좀 알려줘.
어라? 정답을 알려달라고? 음, 어디 볼까? 왼쪽에 적힌 한자가 바를 정자니까 오른쪽 빈칸엔 답할 답이 들어가야지. 왼쪽 선택! 정답입니다. 학생이 만족하였습니다. 대답할 답. <laughs> 좋았어! 이번에도 정답을 제대로 골라서 정말 다행이야. 열심히 한자를 외운 보람이 있는걸?
음, 수학은 옛날에 한자로 뭐였더라? 산수였나? 오공아, 그 산수를 한자로 어떻게 쓰니?
어, 수학 선생님! 수학은 옛날에 산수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저 한자는 왼쪽은 새말산, 오른쪽은 새말수. 그래, 맞아. 저 한자 둘이 합쳐져서 산수야. 오른쪽이 정답. 정답입니다. 선생님이 만족하셨습니다. 새말산, 새말수. 휴, 선생님께 제대로 알려드려서 다행이야. 역시 한자들을 잘 알면 정말 쓸 곳이 많다니까. 다음엔 누구를 만날 수 있을까?
아, 얘야, 이 할아버지가 눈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이 한자를 소리내어 읽어줄 수 있겠니?
저 한자가 잘 안 보이셨다니 내가 읽어드려야겠다. 이 한자는 바로 그럴 문. 할아버지, 그럴 문이에요. 왼쪽이 정답이지. 정답입니다. 할아버지가 만족하셨습니다. 그럴 문.
고맙다, 얘야. 한 가지만 더 물어보고 싶은데 여기 이 쪽지에 적힌 한자도 읽어줄 수 있겠니?
이번에도 내가 알려드리면 좋아하시겠어. <laughs> 할아버지, 이 한자는요, 말씀 어 한자예요. 오른쪽 선택. 정답입니다. 할아버지가 고마워하십니다. 말씀 어.
으, 여태까지 한 번도 틀리지 않고 다 맞췄단 말이지. 좋다. 그렇다면 이번엔 이 몸이 직접 문제를 내어주지. 차, 오른쪽, 차, 왼쪽. 두 한자 중에서 어떤 게 정답일까? 어디 선택해 보시지.
아이 참, 또 방해하려고 나타난 줄 알았더니 문제를 내는 거였어? 음, 둘 다 뒤에 붙은 한자는 글자 자 한자야. 그렇다면 다른 글자는 바로 첫 번째 한자들인데. 왼쪽에 한은 한국 한, 우리나라를 뜻하는 한자야. 그럼 이건 아니니까 정답은 바로바로 오른쪽, 오른쪽이 정답! 정답입니다. 한나라 한, 글자 자. 게임마왕님이 만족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한자문이 열립니다. 야호! 정말 신난다! 이번에도 무사히 한자문을 모두 통과했어. 게임마왕도 만족했다니 정말 뿌듯한걸. 그럼 먼저 가보실까나?
나는 만족한 적이 없어! 저 녀석 방금 틀린 거 아니었어?
오공은 정답을 맞췄습니다.
불안하다, 불안하다. 이번에도 막지 못하다니. 어, 오늘 저녁에 한자 대왕님이 오실지도 모르는데 그러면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어, 무서워, 어, 무서워. 그래, 혼나기 전에 오공이 녀석을 가두러 가야겠구만. 오공이 녀석, 기다려라. 흥!